어, 저도 간증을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아이자야 워십 컨퍼런스 다녀온 김필환 목사입니다. 예, 안전하고 은혜롭게 잘 다녀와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워십 컨퍼런스 현장에서 매 시간 앞자리를 위해 함께 참여한 공동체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라도 하루라도 한 시간이라도 또 앞자리 뺏기면 어떻게 하나 그런 늘 생각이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 참여하고 나서 또다시 기대를 가지고 일 년 전에 예약한 컨퍼런스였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에 참여, 참여 못한 우리 추서연 청년과 김애윤 청년이 함께해서 더 좋았습니다. 모든 시간 또 모든 순간들이 다 좋았고요. 둘째 날 저녁 집회에서 개인적인 회복과 또 새로운 사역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저는 그 시간에 제 자신이 굉장히 회복이 필요했고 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이었는데 어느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또 새로운 사역에 대한 응답도 주셨습니다. 저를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역시 그 자리에서 받은 은혜로 주변 예배자들과 우리 공동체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더욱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어, 새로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었고요. 앞으로 공동체 사역에서 새롭게 쓰임받고 새로운 사역을 열어주실 것이라는 기대와 감사가 넘쳤습니다. 어, 주신 은혜와 받은 은혜로 우리 교회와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게 맡기실 사역들을 통해 우리 광주 지역과 한국교회 다음 세대들을 잘 섬기기로 결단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나주 빛가람 교회에서 어, 추서연 청년의 기도 인도와 전시우 학생의 찬양 인도, 또 김하인 친구의 또 어, 찬양 인도, 어, 김혜빈 청년의 또 이렇게 복음 강의, 우리 홀리킹 프레이즈의 충만한 예배 사역이 워십 컨퍼런스를 통해 저에게 임재하신 하나님의 응답의 시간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은혜와 결단은 이번 교회 공동체 예배에 대한 예배학 강의를 들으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성경과 설교 전달을 더 깊고 쉽게 또 은혜롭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개인 연구를 많이 해야 되겠다고도 생각했습니다. 초대교회 예배에 대한 깊은 공감과 실천에 대한 소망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개인적인 선교적 예배로 마음의 결단을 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 소원한 대로 이렇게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 끝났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예, 알아서 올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자에 갔다 온 안은미 사모입니다. 어, 모든 말씀에 간증자와 동의하고요. 저는 여기서 고백하지 않았던 거 한 가지, 어, 저를, 저를 가장 놀라게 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다윗의 장막이었습니다. 어, 휘장은 하나님의 임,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고 우리에게 크신 영광이지만 휘장은 사람을 보호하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보호하는 막이었는데 어, 다윗의 장막은 휘장이 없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장막을, 휘장을 이십사 시간 레위인이 찬양으로 휘장 역할을 하였다는 그 사실. 그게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솔로몬의 장막은 더 오랜 세월에 지어졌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그 다윗의 장막이 휘장을 만들기 전까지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웃사의 사건이 있었어요. 잘못된 번제단을 옮기는 방법으로 사람이 죽는 사건. 그럴 때 다윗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 번제를, 번제단을 어떻게 옮겨야 될지도 알면서도 불구하고 자신이 성급하고 조급함으로 인하여서 생긴 사건, 그걸 하나님 앞에 들켜버렸을 때 화냈던 그 마음. 그런데도 그, 그 두려웠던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장막에 휘장을 만들지 않았던 놀라운 사건. 도대체 다윗은 얼마나 하나님을 알았을까? 도대체 다윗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이러한 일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 나는 만약에 웃사의 사건이 있었으면 그 이후에 있었던 그 십삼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의 거리를 여섯 걸음마다 한 마리씩 번제와 화목제를 지냈던 그 마음은 저는 이해가 되거든요. 사실 무서웠으니까. 하나님 또 나를 어떻게 하실까 봐 여섯 걸음마다 번제단을 옮길 때 소를 잡고 송아지를 잡아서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는 그 사건은 저는 백 퍼센트 이해가 되는데, 그런데 그 번제단을 모시고 다윗의 장막에서는 휘장을 만들지 않았다는 사건, 레위인으로 이십사 시간 찬양으로 기쁨을 올리겠다는 그 사건, 아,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너무나 감사가 넘쳤어요. 그래서 아, 다윗의 그 마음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얼마나 알았기에 그러한 일을 선택할 수 있었을까. 어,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어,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여러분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어, 믿음을 지킨다는 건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의 지금 삶도 그러고 고통을 가지고 오셨고 인내의 시간도 갖고 왔죠. 그렇지만 그 레위의 찬양이 이십사 시간이 그 찬양의 휘장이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휘장은 세상과 나가야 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또 소망이, 아, 우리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레인이처럼 휘장이 되게 하시는구나. 아, 우리, 우리를 컨퍼런스로 오게 하시는 것은 우리를 이십사 시간 레인의 휘장이 되게 하셨구나. 이 감사도 감격도 너무 또 넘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우리 교회가 사역도 많고 어, 때로는 힘든 일도 많지만 이 기쁨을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주신 이 휘장의 사건, 레인의 휘장의 역할을 하게 하신 이 즐거움을 여러분들이 빼앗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빼앗기지 않으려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하나님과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과 학생들 사이에 있는 이 휘장이 우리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 휘장은 뚫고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킬 것이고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킬 것이고 나와 내 가정을 변화시킬 거라는 그 기쁨, 그 즐거움을 간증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동전 짜증났어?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어. 업어가지고.